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부산아지매입니다. 오늘은 돼지고기 목살 넣고 감자 짜글이를 맛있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대해주세요. 돼지고기 목살입니다. 감자 큰 거 3개하고 양파하고 대파하고 청양고추하고 홍고추하고 호박입니다. 양념 재료입니다. 마늘하고 고추장 한 스푼하고 고춧가루하고 맛술하고 후추하고 소금하고 진간장입니다. 먼저 돼지고기 목살 밑간합니다. 진간장 한 스푼 하고요. 나머지 모자라는 간은 소금으로 할 겁니다. 잡내 없애기 위해서 맛술 2스푼 들어갈게요. 후추 적당량 넣어주세요. 마늘 크게 한 스푼 들어갑니다. 그리고 고추장 크게 한 스푼 들어갈게요. 그릇에 붙어있는 고추장도 싹 닦아가 넣어주세요. 그리고 여기에 고춧가루 한 스푼 들어갈게요. 조물조물 밑간부터 해줍니다. 밑간 해주고 감자하고 야채 다듬을게요. 감자가 큰 감자가 돼가지고 반으로 잘라가지고 4등분 해줍니다. 감자 살을 전부 다 이렇게 썰어주세요. 양파 한 개입니다. 호박 썰어줍니다. 청양고추하고 홍고추 썰어줄게요.
대파 한 뿌리입니다. 어슷썰게 해주세요. 감자하고 양파하고 호박하고 청양고추하고 홍고추하고 대파 손질이 끝났습니다. 먼저 돼지고기 밑간한 걸 먼저 볶아주세요. 3분의 1 고기가 3분의 1 정도 익었을 때 감자를 다 넣어주세요. 그리고 물을 조금만 부어주세요. 감자하고 고기하고 한번 살짝 볶아줍니다. 여기에 물을 좀 붓고 감자가 3분의 2 정도 익을 때까지 익혀주세요. 뚜껑을 덮고 익혀줍니다. 감자가 3분의 2 정도 익었을 때 호박하고 양파를 다 넣어줍니다. 이렇게 한 소끔 끓여주세요. 호박이 거의 다 익었을 때 후추 좀 넣고요. 모자란 간은 소금 간 해주세요. 그리고 여기에 파하고 청양고추하고 홍고추를 넣어주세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춧가루 한 스푼 넣고 한 소끔 더 끓이도록 하겠습니다. 된 것 같아요. 뚜껑 한번 열어볼게요. 오, 칼칼한 냄새가 나거든요. 부산아지매표 맛있는 돼지고기 감자짜글이가 완성입니다. 여러분들도 날씨 쌀쌀할 때 감자짜글이 해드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